오늘 옆에 유튜버 조두팔님과 오늘 어떤 화장이었지?
그 눈 8배 화장이 메이크업.
눈 8배 메이크업.
바로 할게요.
하나, 둘, 아, 감사합니다. 문 열어주세요.
일단 이거 흰색 물감으로 이 눈 흰자 해줘야 돼요. 눈 좀 감아주세요. 죄송해요.
눈에 들어갔어?
아니, 안 들어왔어요.
야, 눈이 왜 따갑냐? 원래 눈 따가운 거야?
눈에 들어간 것 같은데.
이거 괜찮은 거지? 눈에 들어가도.
근데 이거 어차피 페이스 페인팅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.
나 근데 살짝 눈물 나는데?
아, 이거 조금만 참아주세요.
알았어. 눈 많이 따가운데?
아,
괜찮지? 페이스 페인팅, 야, 왜 눈에다 칠하는 거냐? 너는 조금 시선을 베낄 거 아니야.
네.
나는 눈 감고 있어도 안 보이거든.
많이, 옆에 많이 있어요.
진짜로? 아, 눈에 들어갔는데?
아, 이거 왜 이러지? 이거 그냥 눈물 나시는 거예요.
지금 눈물 좀 난다, 야.
괜찮을 거예요.
페이스 페인팅 다 그치?
네.
이러고 지금 눈 떴는데, 눈 충혈돼 있으면 병원 가야 되나?
네. 이거 좀 있으면 사라질 것 같아요. 아니, 병원 가야 되나? 아, 병원 가야 돼요.
병원 가야 되지.
네.
사진 하나 찍을 수 있을까요? 저요? 네, 지금 이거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야, 빨리 빨리 빨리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혼자 끝?
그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.
아, 예.
너.
이제 뭐 하는 거야?
이제 아이라인.
아이라인.
아이라인이랑
아이라인이랑
눈동.
눈동 뭐?
눈동자.
눈동자? 화장은 어떤 스타일로 할 거야?
눈을 크게 하는데 여기도 얼짱.
얼짱까지.
약간 화장을 덧붙일 거예요.
아,
그래야지 살아요.
오케이.
벌써부터 눈 같은데?
진짜로?
네.
나 한쪽만 보고 한번 봐볼게. 와, 진짜 눈 같다, 야. 야, 눈 아래다가 대놓고.
근데 아, 이게
아, 눈이랑 눈이 붙어 있는 것 같아.
원래 이래요.
맞아?
야, 근데 야, 눈이 이렇게까지밖에 안 떠지는데?
그러니까요. 아니, 그니까요가 아니라 여기서 더 해야 돼요. 할 거 많아요, 아직.
아니, 저 눈이 여기까지밖에 안 떠진다고.
이거 원래
<laughs> 진짜, 진짜, 진짜 눈이 여기까지밖에 안 떠져.
할 수 있어요.
괜찮아 이거?
네, 이거 그럼
<laughs> 오케이.
좀 더 떠줄 거예요.
너가 붓으로 내 눈알 계속 쓸었어.
네. 이게 일단 그냥 할게요.
어쩔 수가 없어, 그치?
네.
쉬면 되면 되는 거니까.
그럴싸해요.
끝?
네.
끝이라고?
네. 어때요? 조금 더 추가할까요?
나 뭐 안 보이는데 어떻게, 뭐 어때요? 잠깐만. 자, 오늘 예, 눈 8배 예, 메이크업 어떻게 좀 투투파씨 일로 오세요.
네.
오늘 눈 8배인데 8배 같나요?
네, 8배 갖고 제가 봤을 땐 괜찮아요. 눈이 그냥 커 보여요.
한번 눈 떠볼게요. 이거 지금 이 눈이 지금
근데 약간 인지적이어가지고 눈 떠봐도 될 것 같아요. 어?
아, 했다.
괜찮은 것 같아요.
이게 뭐야?
눈, 아니, 눈이 아니고 8배.
옆으로 오라고 좀.
네. 괜찮지 않아요?
8배긴 하네.
네. 눈 감고 나면, 눈 감으면 진짜 같아요.
진짜로?
네.
마무리?
네.
오늘 이렇게 눈 8배 화장 유튜버 조두팔 씨와 함께 했는데요. 조두팔 씨 유튜브 좀 홍보 좀 할까요?
아, 그러면 감사해요.
예, 해봐요.
제가 유튜브 3개월 차인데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고, 네.
<laughs> 괜찮아요.
말을 왜 이렇게 더듬어?
아, 긴장돼가지고.
그 어떤 거 주로 컨텐츠 하는지 얘기해야지.
뭐 분장도 많이 하고 메이크업도 해요. 근데 재밌어요. 아니, 재밌진 않은데 일단 그냥 많이 와주시면.
오케이.
아니, 와주시면 감사하겠어요. 오라는 건 강요는 아닌데 그냥
살짝 입냄새 나네요.
입냄새가 아니라 아까 그 버블.
네. 자, 오늘 이렇게 해봤고 다음에 또 우리 조두팔 씨와 영상 또 기회 있으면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수고하시고요. 안녕.
안녕.